성경 봉독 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 사랑이 온다라는 제목으로 이정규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선교사역위원회 대부분 나오신 거 맞으시죠? 특징이 하나 있는데 좀 발견하셨습니까? 저도 오늘 찾았어요. 뭔지 모르시죠? 부부가 많으시네. 근데 사랑하는 짝꿍이 없으신 분이 4분 계셨어요. 자, 빨리 사랑하는 짝꿍들을 불러오셔서 같이 신앙생 선교사역위원회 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멘 하신 분만. 네. <laughs> 자, 오늘 사랑이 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인데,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 좀 감동이 되는 말씀, 그리고 좋아하는 말씀들이 좀 있으시죠? 그리고 내가 이 말씀을 읽으면, 근데 그 말씀을 읽을 때 아니면 내가 그 상황이 되었을 때 이 말씀을 읽으니까 진짜 힘이 되더라 라고 하는 그 때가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있을 거고요. 팔복이 제일 앞에 있는 말씀 뭐죠? 그렇죠. 우리 교회 정도는 이제 나옵니다. 그렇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면서 심령이, 주님 내가 심령이 진짜 가난한데 나에게 복을 좀 주시고 하시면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으실 수도 있고요. 시편 130편에 보면 하나님 내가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사오니, 다윗의 고백인데요. 주님 나에게 좀 이런 신음도 좀 들으시고 나의 이런 기도도 좀 기울이셔서 하나님 나를 좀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읽을 때 나에게 은혜가 되기도 합니다. 아니면 17편 8절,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다들 잘 아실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날개 아래 품으시는 보호심, 보호하심. 기도할 때도 많이 쓰시죠. 감동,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그런 은혜를 누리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그 성경을 나누는, 그 말씀을 나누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이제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은혜를 받고 깨닫고 다짐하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한 주를 살아가죠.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제가 연합구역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예배를 통해 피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듣게 되는 거예요. 즉 보이지 않는 거죠. 근데 그 메시지와 복음을 듣게 되는데 그 다짐과 은혜를 통해 한 주를 살아가다 보니 그 받은 은혜의 눈에 보이는 증거와 결과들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한 주의 삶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죠? 졸리지 마시라고. 맞죠? <laughs> 네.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만약 처음에 예를 들었던 것처럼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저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아, 진짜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다짐하고 하나님 나에게 이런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느끼는 그 일들, 그 현상을 제가 오늘 설교를 할 때 한 가지 단어로 좀 표현을 해보려고 하는데 공명이라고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공명이 뭐냐면 두 물체가 서로 인접해 있을 때 한 물체가 진동이 생기면 다른 물체도 자연스럽게 그 진동으로 인해 떨리게 돼요. 그런데 이 두 물체가 같이 떨리게 되면 소리가 납니다. 오전에 비올라 하신 이현원 집사님 해주시는데, 즉 활로 현을 긁으면 그 밑에 있는 나무가 비어있기 때문에 나무와 같이 공명하여 음조가 있는 소리가 생기는 거죠. 이해하셨죠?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이 성경은요, 각 구절은 시대에 맞게 하나님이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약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전해 주었는데 그 전해진 말씀이 그 말씀을 읽는 현재의 나의 상황과 맞는다면 우리는 서로 공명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쉬운 말로 은혜라고 표현하죠. 와, 하나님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군요. 이런 일들을 나에게 알려주셨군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은혜가 됩니다. 위로가 됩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것. 그 시대에 맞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과 그 말씀을 읽는 현재의 나의 상황이 서로 공명하는 거죠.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감동도 주시고, 그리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내 안에 그 영과 서로 통할 수 있는 통로를 내주셔서 서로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이 우리가 읽은 1장 14절 말씀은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소리를 내게 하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말씀. 자, 찾으셨습니까? 말씀 띄워줬죠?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멘. 자, 말씀 잠깐 띄워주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자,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합니다. 자, 그 말씀이 살과 피가 되어 우리가 사는 곳으로 오셨어요. 살과 피가 되어 우리와 함께 한다라는 것. 이것은 요한이 고백하고 있는 성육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Incarnation, 즉 예수님이 영으로 보이지 않는, 아까 말씀드렸죠. 피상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무언가 만들어져서 내 삶과 내 일들 속에 지금 내 삶의 현장에 떡하니 나타나 있는 거죠. 자, 옆 사람을 한번 보실까요? 옆 사람을 만질 수 있으면 한번 만져보세요. 자, 근육이 만져질 거고 지방이 만져지면 안 되고요. 근육이 만져져야 돼요. 머리카락도 이렇게 좀 쓰다듬을 수 있으면 쓰다듬어 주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는 잘 하시는데 여기 안 하시는데? 좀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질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반응이 좋으니까 좋네. 고등부 애들 만지라면 안 만져요. 가만히 있어. 김준길 장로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한데 고등부 아이들 이번에 수련회 갔다 왔는데 근데 많이 받았어요. 이따 잠깐 말씀드릴 텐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즉 하나님의 말씀이 구약 성경에 예언만 되었어요. 예언되었고 나타나진 않았는데 그 말씀이 살과 육신이 피가 되어 우리 가운데 내가 살고 있는 현장에 떡하니 나타났다는 거죠. 왜 옆 사람 만져보라 그랬냐면 옆 사람이 살과 피가 되어 내 가운데 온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을 잘 섬기고 사랑해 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같이 신앙생활하는 동역자, 나와 함께 생활하는 나의 남편, 아내, 그리고 내가 아주 힘껏 기도하며 양육해야 하는 나의 자녀, 그리고 내가 기도하고 전도 대상자로 삼고 있는 나와 관계 맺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내 삶 가운데 온 살과 피를 입고 내 가운데 온 사람이라니까요. 예수님일 수도 있고요. 요한의 선언은 바로 그 성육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 그리고 성경 안에서 신약, 그리고 그 신약 안의 사복음서 안에는 정확하게 성육신, 즉 말씀으로만 예언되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 옷을 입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 사역하시는 인카네이션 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이 바로 이 사복음서의 내용이죠. 자, 고대 초대교회의 시대도 그랬고 지금 교회의 상황에서도 그렇지만 지금 말씀드린 이 예수 그리스도, 살과 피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실제 나타나셔서 사역도 하시고 사람들과 함께 잠도 주무시고 밥도 먹고 일도 하시고 말씀도 전하시고 하셨던 그 일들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제자들이 말씀을 전하고 말씀이 전달되어지기 시작하자 이걸 박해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지금의 교회의 상황과 비슷합니다. 이교적인 교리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잘 정확하게 전달해야 하는데 잘못된 거짓 예수, 성경에 나오죠. 거짓 예수, 거짓 복음을 들고 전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게 되자 제자들을 괴롭히고 교회를 괴롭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잘못된 유혹으로 성도들을 혼미케 하고, 잘못된 원인으로 헌금을 걷어서 다른 사람으로 쓰게 되고, 잘못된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외치지만 그 안에 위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온전히 세워야 하는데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몸 되신 교회로 온전히 세워야 하는데, 그 이야기 오늘 목사님 아침에 해주셨잖아요. 그렇게 해야 하는데 그 안에 거짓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상적인 교회와 성도들이 아니라 잘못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짓 예수, 그리고 올바른 신앙을 미혹해 하는 것들. 자, 이것들은요, 잘 따 쫓아와 보시죠. 오늘 말씀드린 14절에 말한 살과 피로 우리에게 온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우리에게 살과 피를 주셨는데, 미혹하게 만드는 정상적이지 않은 거짓 예수와 잘못된 것, 죄를 짓는 것, 미혹하게 하는 것들은 우리의 살과 피를 갉아먹어요. 그리고 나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서 살과 피를 제거해버려요. 점차 점차 근육이 빠지고 살이 빠지고 피가 없어지고 결국 어떻게 되죠? 지난주에 고등부가 제주도로 열방대학 캠프를 다녀왔습니다. 다들 제주도 간다 그러니까 좋아들 하시던데 아이들도 많이 좋아해서 많이 갔습니다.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었어요. 그 땅에 열방대학이 생긴 지 28년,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기도를 했겠습니까? 벌써 풍기는 그 영적인 것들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많이 은혜 받고 왔고 많이 찬양했고 많이 다짐했고 아이들도 정말 많이 기도했거든요. 주제가 recreation이라는 주제였어요. 영어로 돼 있으니까 좀 풀어드리자면 크리에이션, 창조라는 것에 앞에 RE가 붙어서 recreation, 다시 창조하다. 말씀의 주제 말씀은 무엇이었냐면 에스겔 37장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어떤 말씀이죠? 마른 뼈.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강사님들이 마른 뼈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 마음 한쪽에 드는 생각은요, 들었던 생각이, 자, 이 마른 뼈 누구일까?
마른 뼈를 잘 세워서 기도하 에스겔 선지자가 보니 환상이 일어나 그 뼈들이 맞춰지고 피가 돌고 살이 붙어서 군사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그 이전에 마른 뼈 이전에는 생기가 분명 있었을 거고 살도 붙었을 있었을 거고 피도 도는 아주 건강한 육체이지 않았을까? 그런데 그 사람은, 그 뼈는 누구일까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한 목사님을 통해서 거기에 정답을 얻었던 거죠. 누구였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강건하고 건강한 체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시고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 하겠다고 이 좋은, 아주 좋은 이 주일날 오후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정말 기특하고 축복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옆 사람 한번 인사하시죠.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강한 맷집도 있고요. 듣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영적인 분별력도 있고요. 강건하고 건강한 체력도 소유한 각각의 정말 아름답고 정말 강한 군사들이에요. 다시 한번, 정말 강한 군사들이에요. 아멘. 맞습니다. 맷집 있는 강력한 군사죠. 그런데 우리를 괴롭히는 거짓 예수와 미혹해하는 영과 그 죄들로 인해서 영적인 나의 몸에 단단히 붙어있던 갑옷들이 제하여 버리고, 어느 누구보다도 단단했던 근육들이 점점 점점 물러지고, 어느 누구보다도 더 컸던 키가 작아지고, 잘못된 것들, 거짓 예수, 미혹의 영들이 우리의 살과 피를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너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점점 더 건강해지고 계십니까? 나도 모르게 영적인 근육이 말라지고요. 점점 말라가요. 없어지고, 그러다가 결국 모든 근육과 살과 피가 사라져서 그리고 죽어버려 뼈밖에 남지 않아요. 이 얼마나 비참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요, 교회를 괴롭혀온 사람들은 계속해서 우리를 괴롭혀요. 살을 빠지게 하고요, 피도 없어지게 하고요, 생기도 잃게 하고요. 힘써 노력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의 사상으로 표현해요. 평가절하시키죠. 3대 성인으로 3명 중에 1명만 믿으면 되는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전 목사님 가끔 이야기하시죠. 종교통합 이야기예요. 산꼭대기에 올라가는 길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올라가기만 되는 거 아니냐. 오늘 고등부에도 그 얘기했는데 아니죠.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 되는 거죠. 단지 한 길, 한 분, 한 사람만 믿어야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초대교회 때 그 사람들을 괴롭혔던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영지주의. 뭐냐면 영적인 것만 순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영적인 것만 순수하고 육체는 쾌락을 추구하고 더러운 것이고 타락하고 추하고 결국 썩어져 없어질 것들인데 우리 육신은 너무 너무 깨끗하지 않다, 순결하지 않다. 그러면서 영적인 것만 선하다고 믿었던 사람들, 아주 명확한 이원론을 가지고 이 영지주의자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사람들 성육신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때 만연했던 이 영지주의를 강력히 반대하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명확하게 증거로 남기고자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사도신경 중간에 이 구절을 넣습니다. 띄워주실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자, 띄워주시면 첫째 줄에 제일 뒤에 있는 마리아에게 나시고, 둘째 줄에 제일 뒤에 있는 못 박혀 죽으시고, 낳고 죽는 것은 누가 하는 일입니까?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이거 누구에 대한 설명이죠? 예수님. 예수님이 낳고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사도신경에 넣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이 아무 말도 못하게. 예수님이, 내가 믿는 예수님이, 내가 구하고 내가 온전히 구하고 주인으로 삼는 그 예수님이 낳고 죽으셨다고요. 요한복음 1장 14절 우리가 있는 이 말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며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잖아요. 낳고 그 다음에 죽으셨어요. 그 사실을 사도신경에 표현하고 있는 거죠. 낳고 죽는 것은 인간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면 누구나 거쳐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이 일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기억하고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만연했던 영지주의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정하고 멀리했지만 아주 명확하고 확실하게 반박하고자 사도신경을 만들어 이렇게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사실을 믿고 계십니까? 네. 다시 한번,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사실을 믿고 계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그 성육신하신 예수님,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예수님이 나타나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사랑이 온다. 부드럽게 얘기해야죠. 사랑이 온다. 누구에게 사랑이 옵니까? 마음이 넓은 사람? 무언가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오늘 말씀에도 말씀이 주신데요, 우리 가운데 거한다라는 것. 사랑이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성육신을 알면서도 무시하기가 쉬워요.
우리는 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사랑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님을 대신 보내주셔서 이 세상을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는 알고 있고 믿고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살아가기가 너무나 쉽다라는 거죠. 이런 성육신의 사건, 이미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죠. 역사적인 사실에 기초해 보자면 자연스럽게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의해 전달되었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으로만 보고 있는 거예요. 다들 그러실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실제 나타나나? 아니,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의심하거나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제가 그거 배우러 내일부터 3일 동안 송현호 목사님이랑 가거든요. 서산성결교회. 두 주에 걸쳐서 가야 되는데 잘 배워오겠습니다. 네. 수세기에 걸친 교리와 신조 때문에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일들이 실생활에 그렇게 많이 나타나지 않아요. 잊고 살아가요. 대부분의 사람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자, 한여름이 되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에어컨 하나 나왔고, 또 빨리 얘기해 보세요. 에어컨. 아, 한여름이 돼도 한겨울에도 필요할 수 있겠다. 냉장고 정확합니다. 누구십니까? 박수. 네, 감사합니다. 에어컨은요, 1902년 뉴욕에 살고 있는 캐리어라는 사람에 의해서 발명되었고요. 냉장고는 1862년 스코틀랜드 제임스 해리슨에 의해 발명이 됩니다. 냉장고는 1911년에 미국의 지휘사에서 이 냉장고를 공산품, 즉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으로 팔았는데 그때 당시에 판매하는 자동차의 2배 가격을 받았다 해요. 굉장히 비싸고 중요한 물건이었죠. 이 에어컨과 냉장고의 발견 때문에 사람들은 그때 당시 굉장히 환호하고 무더운 여름을 아주 시원하게 보낼 수 있겠다 판단하며 그 사람들 굉장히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사기도 했지만 귀하게 여겼죠. 축하하고 많은 사람들이 환호했어요. 그런데 자, 지금 어느 집에 냉장고를 샀다고 에어컨을 구입했다고 온 동네가 소문내고 축하해주고 그러나요? 자, 우리 집 냉장고 샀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광고 내고 하나요? 자, 우리 집 에어컨 놨습니다. 다들 우리 집 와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시죠. 자, 아무리 엄청난 발명이라고 해도 우리의 일상에 꼭 필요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큰 사건이 될 수 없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고 내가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용하고 있는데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더우면 에어컨 틀고 시원한 바람이 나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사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우리에게 요한은 예수님의 살과 피가 우리에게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표현대로 보자면 우리 가운데 거한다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이 살과 피가 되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러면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오는 거죠. 우리는 그 영광을 내 눈으로 보았고 단 하나뿐인 그 영광을 아버지와 같고 아들 같아서 어느 곳에도 보든지 은혜가 충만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참된 영광이라고 알고 있는데 내가 이미 그것을 가졌기 때문에 큰 사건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정말 중요한 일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없는 사랑 안에 거하며 내 안에 거침없이 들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받아들여 그 사랑 안에 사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어컨과 냉장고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것처럼 이미 우리의 삶에는 예수님이 꼭 필요해요. 그것을 아는 사람은 쓸 수 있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은 덥게 보내는 거고요. 모르는 사람은 상한 음식 먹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알기 때문에 중요한 사건으로서 내 삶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삶에 꼭 필요한 예수님을 아는 거기 때문에 그 삶이, 그 일들이 내 삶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느냐, 그것은 개인의 문제예요. 지금 아무리 제가 이 튀기며 말씀드려도 본인이 이해하지 못하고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면 누릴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정말 다행인 것은 이 자리에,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 말씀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이 그런 분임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 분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오늘 말씀처럼 선교 헌신 예배를 드린 것처럼 나에게서 흘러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안에 62개의 구역이 각각 종족들을 선택했고 그 종족을 입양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돕고 있는 11명의 선교사님들 각각 후원하고 있죠. 그것이 그냥 돈으로만 아니죠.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한다고요. 내가 돈으로 흘려보낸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기도를 흘려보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충만한 은혜가 끊임없이 베푸는 선물 안에서 그 선물을 내가 받은 기쁨이 다른 이들에게도 그 선물을 전해 그 사람도 기뻐할 수 있는 귀한 선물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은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이 나에게 왔어요. 그러면 그 사랑을 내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거예요. 먼저는 나의 자녀이고 나의 가족들이고 그리고 나의 친척과 나와 관계 맺은 사람들이고, 조금 더 넓혀본다면, 그 일들을 좀 더 지경을 넓혀본다면 지금 캄보디아에 있는 선교팀들일 거고, 화요일날 출발하는 태국 선교팀일 거고, 비행기를 타고 오가는 선교팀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서 기도를 돕는 여러분 모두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온다는 걸 깨달았다면, 그리고 그 사랑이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온기와 사랑을 나 외에 다른 사람에게, 민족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걸 알았다면 그걸 실제로 행동하고 기도하고 소망하는 귀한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죠. 듣게 되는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과 여러분의 일상의 삶이 공명하여 두 개가 부딪혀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일상이 기쁘고 즐거운 모든 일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